아멘. 성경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별된 내용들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역사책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역사책이라고 해서 역사만 다 기록하는 건 아니, 다 모든 내용을 기록하는 게 아닙니다. 선별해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을 가만히 보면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설교를 했을 텐데 모든 설교를 다 기록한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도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2장의 설교가 기록되어 있지만 그 한 번만 설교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뜻이 있어서 그 설교 내용을 기록해 놓은 것이죠. 우리가 지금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했던 설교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는데 마지막 결론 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해요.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하라. 선지자들이 했던 말들이 너희들에게 미칠 수 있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한 선지자를 얘기했는데 하박국 선지자가 했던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 말씀 내용은 41절입니다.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려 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이, 남쪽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바라보면서 예언했습니다. 앞으로 멸망할 것이다. 멸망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게 뭐냐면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라. 그러면 멸망하지 않는다. 그런데 안 돌이키면 멸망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선지자들의 특징은 현재의 삶을 보고 미래를 예언하는 거죠. 좋은 예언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좋지 않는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멸망하는 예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이죠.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니까 그곳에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뭐 그럴 수밖에 없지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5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심판을 받고 멸망을 얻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 거죠. 썩음을 당하지 않는 거죠. 그럼 그 말씀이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가만히 봐보세요. 누구는 받아들이고 누구는 거절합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거절합니다. 참 신비롭잖아요. 뭐 다른 말을 하는 것도 아닌데, 어려운 무슨 학술 용어를 쓰는 것도 아닌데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거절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럴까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매듭을 집니다. 43절에 보시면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여러분, 그 모임이 끝났습니다. 설교 끝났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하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 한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그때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이 말을 잘 보면 지금 은혜를 받고 있다는 거죠. 은혜를 받고 있으니까 그 은혜가 계속 지속되도록 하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은혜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허리를 굽혀서 간섭하는 것입니다. 그걸 은혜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처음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미 앞부분에 살펴봤지만 이 모습이 얼마나 초췌해졌는지 설교하려고 서니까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렸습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서 사도 바울이 조용히 시키고 설교를 했습니다. 외모는 볼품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 그도 그럴 것이 비시디아 안디옥은 고산지대입니다. 왜 이곳으로 왔는가? 그것이 풍토병으로 말미암아 환경을 바꿔서 이곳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병으로 고통받고 있으니 외모가 좋을 리가 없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에게서 들려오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 사람들 속에 마음에 움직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움직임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우린 종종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회개를 해야 한다. 맞지요? 틀림이 없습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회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개는 내가 하는 것입니다. 돌이키는 거죠. 그런데 그 회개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회개라고 하는 말은 돌이키는 것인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가 믿어져야 돌이킵니다. 안 믿어지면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전제가 되면 그 다음 사람은 반드시 돌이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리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삶을 뒤돌아보면 은혜입니다. 만일 이 사도 바울의 입장으로 보면 적어도 한 17년이 지났을 텐데 다메섹에서 있었던 그 사건이 한 17년 전이라고 본다면 그 다메섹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 그를 변화시키지 않았다면 오늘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요 앞부분에 자기가 풍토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바울의 일행은 고산지대인 타우로 산맥을 넘어야 되는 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건 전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푼 일입니다. 그러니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고 그 은혜 앞에 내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새벽 기도는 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사람들 가운데 새벽에 내가 기도를 가야 되겠다, 새벽에 내가 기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분이 어제 저녁 주무시기 전에 여러분뿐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분명히 그런 마음을 주었을 것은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새벽 기도 오신 분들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대단한 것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확신의 삶을 오래 들어와서 제 기억에는 처음 합니다.
확신의 삶을 지금 오리엔테이션하고 두 번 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목사님한테 확신의 삶을 내가 처음 듣는 거 아닌데 들을수록 새롭습니다. 그래서 들을수록 새롭대서 제가 듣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래 보세요. 지난번 들은 거와 똑같은데요. 그러면 안 들을 거 아니겠습니까? 들을수록 새롭대요. 그때 제가 다시 깨달은 것입니다. 어떻게 들을수록 새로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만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게 하는 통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자꾸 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자꾸 오는 것입니다. 다 내가 알아. 그거 전에 다 들었어. 그거 다 이래. 하나님의 은혜가 차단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통하여 누군가에 또 흘러가게 될 것이고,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그분들이 이 은혜에 반응하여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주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